안녕하세요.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소화기내과 김재환 교수입니다. 담낭은 쓸개라고도 알려져 있으며 상복부 명치의 오른쪽 부위 간의 아래쪽에 있습니다. 담낭은 간에서 분비된 담즙 또는 쓸개즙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러한 담즙을 저장하고 소화를 위해 필요할 때 담즙을 배출하는 저장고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와 같은 담낭에서 발생한 악성 종괴가 바로 담낭암입니다. 담관 또는 담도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십이지장으로 내려가는 길에 해당됩니다. 담관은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위장관까지 지나가는 길이며, 담낭은 담관 옆에 달려서 담즙을 저장하는 일시적 저장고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담관암은 담관에서 발생한 악성 종괴이며 해부학적으로는 간 안쪽에 위치한 간내담관암과 간 바깥쪽에 위치한 간외담관암으로 나뉘고, 간외담관암은 다시 간문부 담관암과 원위부 담관암으로 나뉩니다. 담관암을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해부학적인 부위에 따라서 수술 방법과 환자의 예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담낭암의 경우 가장 잘 알려진 위험 요인은 담석입니다. 그 외에 석회화담낭, 담낭선종, 췌담관 합류부 이상, 담관낭종, 유전적 또는 인종적 요인, 감염, 발암물질 등의 환경적 요인 등이 있습니다. 담관암 역시 여러 요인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은 민물고기 회를 섭취했을 때 감염이 되는 간디스토마입니다. 그리고 담관낭종이나 담석, 반복적인 담관염, 만성 간염, 발암물질 등도 위험 요인으로 꼽힙니다. 담낭암과 담관암은 국내에서는 두 질환을 함께 묶어서 분석을 하고 있는데, 국가암정보센터 데이터에 따르면 매년 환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9년 기준 국내에서는 담낭암, 담관암이 7,383명이 발생하였고, 이는 10만 명당 약 6.6명이 발생한 셈입니다. 이는 국내 10대 주요 암 중 9위에 해당되는 드물지 않은 빈도의 악성 종양입니다. 초기 담낭암은 보통 증상이 없거나 비특이적인 상복부 불편감 또는 기분 나쁜 정도의 경한 통증인 경우가 많아서 이로 인해 진단이 늦어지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오히려 이런 점 때문에 증상이 있는 담석이나 담낭용종의 양성질환이 의심되어 수술을 했는데 이후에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담낭암의 비교적 특징적이면서 가장 흔히 나타나는 증상은 상복부라든지 우측 늑골 아래에 있는 둔탁한 통증이고, 그 다음으로 흔한 증상은 담낭암의 주변 담관 폐쇄에 의한 황달입니다. 담낭암이 진행된 경우에는 다른 악성 종양과 마찬가지로 쇠약감, 체중 감소, 감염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담관암 환자의 증상은 담관암의 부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데, 간내 담관암은 담낭암과 비슷하게 복통, 식욕부진, 피로감 등의 증상을 호소합니다. 이에 비해 간문부 담관암이나 원위부 담관암과 같은 간외 담관암은 복통이 없는 황달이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담관암 역시 병이 진행하게 되면 일반적인 악성 질환에서 보이는 공통적인 증상인 쇠약감, 체중 감소, 전신 피로감, 통증 등이 동반되게 됩니다. 담낭암과 담관암의 진단을 위해서 사용되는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진단 방법은 복부 초음파입니다. 복부 초음파에서 특징적인 담낭암과 담관암 소견들이 관찰되는 경우에는 CT나 MRI를 병기 설정을 위해서 시행하게 됩니다. 만약 복부 초음파에서 소견이 불확실한 경우에는 CT나 MRI가 질환 유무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조기 담낭암과 담관암의 진단 혹은 조직검사를 위해서 초음파 내시경이라는 검사가 많이 이용되고 있고, 특히 담관암의 경우에는 담관의 형태를 파악하고 질환의 범위를 평가하기 위해서 담관 조영술 검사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담낭암, 담관암에서도 췌장암과 마찬가지로 CA19-9라는 종양 마커가 혈액검사로 이용되고 있으나, 이는 진단을 위한 수단이라기보다는 치료 반응에 대한 추적이나 혹은 재발 여부의 판정 등을 위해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조기 담낭암은 단순 담낭 절제술만으로 치료할 수 있지만, 주변 임파선으로 전이되면 간 부분 절제 및 주위 임파선을 완전히 절제하는 광범위한 담낭 절제술을 시행합니다. 다만 중요한 주변 혈관이나 다른 장기의 침범 내지는 전이가 있는 경우 일반적으로 수술적인 치료는 권하지 않습니다. 담관암의 수술 방법은 암종의 위치에 따라 달라지고 그 결과 수술 방법이 매우 다양합니다. 이 중 간내 담관암의 경우 간의 일부에 국한되었을 때 절제가 가능한데, 간내 담관암은 간 절제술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한편 간외 담관암 중 간문부 담관암은 병변의 위치와 범위에 따라서 간 절제술 혹은 담관 절제술이 이루어지고, 간내 담관과 주변 혈관의 침범 여부 및 타 장기로의 전이 여부에 따라서 역시 수술 여부가 결정됩니다. 간외 담관암 중 원위부 담관암도 주변 혈관의 침범, 타 장기로의 전이 여부에 따라 수술 여부가 결정되는데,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 췌십이지장 절제술이 이루어집니다. 담낭암과 담관암은 수술이 가능한 환자가 제한적일 뿐만 아니라 수술받은 환자의 40에서 많게는 70%까지가 재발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결과 많은 환자는 수술 이외의 치료 방법에 의존하게 되는데, 이 경우 가능한 치료 방법은 항암화학 치료와 방사선 치료입니다. 담낭암과 담관암은 수술 절제 가능 여부에 대한 평가가 복잡하고 수술 방법이 매우 다양합니다. 또한 담관 폐쇄로 인한 황달에 대한 시술이 복잡하고 이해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분당서울대학교병원의 담낭암, 담관암 치료는 내과, 외과, 영상의학과 등 여러 전문가가 함께 논의하는 다학제 진료를 통해서 수술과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담낭암과 담관암은 치료가 어려운 대표적인 악성 종양이지만 최근 발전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특히 전통적인 항암 약물 치료법 외에도 최근 면역항암제 또는 표적항암제 등과 같은 새로운 치료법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일부 환자이긴 하지만 과거에 비해서 좋은 성적을 보여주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멀지 않은 시점에서 이러한 새로운 치료법이 널리 사용되어 많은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분당서울대학교병원 김재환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